안녕하세요. 웃자TV 김종희 원장입니다. 치과에 있다 보면 사랑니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사랑니를 발치한 적은 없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랑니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알아볼 내용은 바로 사랑니입니다. 사랑니가 나오는 형태는 사람마다 모두 다릅니다. 또한 사랑니가 처음부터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랑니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굳이 발치를 하지 않아도 되지만 통증을 유발하거나 인접치아의 문제를 유발시킬 가능성이 있다면 발치를 해주는 게 예방 차원에서는 좋습니다. 사랑니는 크게 매복치와 올바르게 나온 곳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매복치는 위치에 따른 분류가 가능한데 수직위, 근심위, 수평위, 원심위, 횡위, 역위 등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복치는 턱뼈 속에서 턱뼈나 인접치아를 자극하여 손상되게 만드는 문제를 발생시키기에 미리 발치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아무리 사랑니가 밖으로 나왔다 해도 충치 관리가 어렵기에 인접 부근의 치아까지 충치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발치를 하여 치아 관리도 용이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악신경관은 아래턱에 존재하는 신경관으로 이 신경관이 손상되면 턱의 감각을 상실할 수 있어 조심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한 가지 사례를 보자면 언뜻 보기에는 하악신경관과 사랑니 뿌리가 인접해 있고 사랑니 뿌리조차 휘어 있어 타 치과에서는 발치하기 어렵다는 진단을 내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와주신 걸음이 헛되지 않게 정밀한 진단을 위해 콘빔, CT 촬영으로 세밀하게 관찰한 결과 뿌리는 역시 휘어 있었지만 신경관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치아의 모양도 뿌리 끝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모습을 띠고 뼈도 단단한 편이 아니라 어렵지 않게 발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깔끔하게 발치가 되었죠? 실제로 확인했을 때도 뿌리가 휘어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렇게 사랑니는 발치를 해야 하는 경우와 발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관리가 잘 된다는 전제하에 무리하여 발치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개인마다 천차만별의 형태인 복잡한 사랑니 발치는 정말 잘하는 담당의에게 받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는 치과에서 만나요. 여러분 바이. 안녕. 바이.